나만의 세계를 만들고 있어. 내 손으로 만들어지는 작지만 위대한 그런 세계.
어떻게 만드냐고?
지금부터 보여줄게.
무한한 가능성들이 펼쳐지는 이곳. 영진전문대학교에서 하고 싶은 게 있다면 해보는 거야. 나의 가치 있는 모습을 지금은 몰라줘도 머리 아플 필요 없어. 다양한 사람들과 함께 성장하고 만들어가며
부리쳐! 보는 거야!
이제껏 경험하지 못한 세계와 마주하고 누군가의 내일을 응원하며 앞으로 나아갈 때 비로소 나의 세계에 더 가까워지고 있지. 한 단계 발전하는 방법과 오늘을 축하받는 멋진 일상. 학점도 좋고 스펙도 좋지만 가까운 사람과 함께 스스로 의미 있는 일을 찾아내는 것. 한계를 시험해보는 것. 한번 미쳐보는 것. 웃고 떠들고 사랑하는 그런 과정들이 지금 내가 있는 세계이니까. 수많은 이야기가 펼쳐지는 지금. 잠깐, 그래서 어떻게 만드냐고?
응?
이미 알고 있지 않아?
이곳에서 시작하는 거야. 이제 네가 와봐. 나의 세계로. Welcome to my universe. 영진전문대학교.